성공적인 미국 출장을 마치고 돌아온 남편. 그러나 집은 낯선 이의 소유가 되어 있었고 아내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동료의 음모와 아내의 배신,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닙니다. 한국 사회의 어두운 이면과 인간관계의 복잡함을 생생하게 그려낸 현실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보시죠. 미국에서의 출장은 눈부시게 성공적이었다. 수백만 달러짜리 계약서에 서명을 마치고 금이 환영하는 박지훈의 발걸음은 구름 위를 걷는 듯 가벼웠다. 아내 이서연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어 마음이 급했지만 몇 번을 걸어도 전화기 저편에서는 그녀의 목소리 대신 차가운 기계음만이 반복될 뿐이었다. 피곤해서 자고 있겠지. 지훈은 애써 태연한 척하며 택시에 몸을 싣고 강남의 고급 아파트로 향했다. 이십 년간 우리의 꿈과 행복을 담아왔던 그 견고해 보였던 보금자리로. 하지만 익숙한 현관문은 굳게 닫힌 채 그를 맞이했다. 마치 처음 보는 타인의 집처럼. 비밀번호를 눌렀지만 액정에는 오류라는 붉은 글씨만 깜빡였다. 뭐지? 손가락이 떨려왔다. 혹시 서연이가 바꿨나? 그녀의 생일, 처음 만난 날짜, 온갖 숫자를 조합해봤지만 문은 요지부동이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것을 느끼며 초인종을 눌렀다. 잠시 후 문이 열리고 생전 처음 보는 낯선 남자가 나타났다. 마흔쯤 되어 보이는 그는 의아한 표정으로 지훈을 위아래로 훑어보며 차갑게 물었다. 누구시죠? 누구냐니요? 여긴 제 집입니다. 박지훈이라고 합니다. 지훈은 터져나오려는 분노를 간신히 억누르며 소리쳤다. 그러나 남자의 대답은 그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아니요, 이 집은 한 달 전에 제가 정당하게 매입한 제 집입니다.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과 함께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이었다. 어떻게 된 거지? 서연이는 우리 집이 왜 팔렸다는 거지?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린 지훈은 본능적으로 부동산 중개사무소로 달려갔다. 우리 집을 중개했던 그 사무실이었다. 중개인은 안 그래도 성공적인 출장을 마치고 돌아온 강 전무님, 아니 이제 박지훈 상무님께 축하 인사를 건네려던 참이었다며 반갑게 맞이하려다 그의 핏기 없는 얼굴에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자초지종을 묻는 지훈에게 중개인은 믿을 수 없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었다. 그의 아내 이서연이 남편인 지훈이 모든 것을 알고 동의했다며 위임장을 가지고 와서 집을 팔았다는 것이었다. 위임장이라고요? 내가 모르는 사이에? 말도 안 돼. 지훈은 절규했다. 심장이 발밑으로 꺼지는 듯 했다.
그는 미친 사람처럼 은행으로 달려가 공동명의 계좌를 확인했다. 잔고는 경이었다. 주식 계좌도, 퇴직금 계좌도, 심지어 비상금으로 금고 깊숙이 보관해두었던 현금 다발까지 모조리 사라지고 없었다. 흔적도 없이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서연아, 도대체 왜? 지훈은 떨리는 손으로 서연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돌아오는 것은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라는 차가운 안내 음성뿐이었다. 그녀의 친구들에게 수소문해봤지만 모두들 최근 서연과 연락이 끊겼다며 고개를 저었다. 배신감, 절망감, 그리고 주체할 수 없는 분노가 한꺼번에 그를 덮쳤다. 하늘이 노랗게 보였다. 이십 년을 함께한 사람이 내 아내가 어떻게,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단 말인가. 그날 밤, 지훈은 회사 근처의 허름한 모텔방 침대에 누워 퀭한 눈으로 얼룩진 천장을 바라보았다. 모든 것을 잃었다. 집도, 돈도, 그리고 아내도. 내일 회사에 가서 동료들을 무슨 낯으로 봐야 할지, 어디서부터 이 엉망진창이 된 삶을 다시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부사장 승진을 눈앞에 둔 성공한 남자였는데 지금은 빈털터리 신세라니. 그는 스마트폰을 열어 서연의 사진을 보았다. 마지막으로 함께 갔던 여행에서 찍은 사진이었다. 사진 속 그녀는 세상 누구보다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저 미소 뒤에 이런 끔찍한 계획이 숨겨져 있었다니. 어떻게 나를 이렇게 감쪽같이 속일 수 있었을까? 차가운 분노가 그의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치밀어 올랐다. 다음 날 아침, 지훈은 간신히 몸을 추슬러 아파트로 다시 향했다. 새로운 집주인은 뜻밖에도 그에게 약간의 시간을 주며 혹시 남은 짐이라도 있으면 가져가라고 했다. 별다른 기대 없이 방 안을 둘러보던 지훈의 눈에 익숙한 물건 하나가 들어왔다. 서랍 한 구석에 처박혀 있던 빛바랜 콘서트 티켓 두 장, 오래전 서연과 함께 갔던 콘서트였다. 무심코 티켓 뒷면을 뒤집어 본 순간 그는 숨이 멎는 듯 했다. 그곳에는 서툰 영어 필기체로 휘갈겨 쓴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다. The price of silence is steep. 침묵의 대가는 혹독하다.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일까? 서연이가 남긴 건가? 아니면 지훈은 이를 악물었다. 차가운 결심이 그의 내면에서부터 차오르기 시작했다. 서연아, 내가 어디에 있든 반드시 모든 진실을 밝혀내고 말겠어. 하지만 그는 알지 못했다.
그 진실이 자신이 상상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 더 끔찍하리라는 것을. 밤새 한숨도 자지 못한 지훈은 다음 날 텅 빈 껍데기처럼 회사로 향했다. 태화그룹의 유능한 상무 박지훈. 그러나 지금 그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겨 있었다. 아무렇지 않은 척 평소와 다름없이 업무를 처리하려 애썼지만 머릿속은 온통 서연과 사라진 돈, 그리고 그 정체 모를 영어 문장에 대한 생각으로 터질 것 같았다. The price of silence is steep. 침묵의 대가라니. 대체 무슨 침묵을 말하는 걸까? 점심시간, 무거운 발걸음으로 구내식당에 들어섰을 때였다. 오랜 동료인 윤 부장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을 걸었다. 그의 얼굴에는 어딘지 모르게 걱정과 안쓰러움이 뒤섞인 표정이 어려 있었다. 형식적인 안부를 주고받던 중 지훈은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하며 서연의 안부를 물었다. 어쩌면 윤 부장은 무언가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실낱 같은 희망 때문이었다. 윤 부장은 잠시 머뭇거렸다. 그의 눈빛이 미세하게 흔들리는 것을 지훈은 놓치지 않았다. 한참을 망설이던 윤 부장이 마침내 무겁게 입을 열었다. 박 상무. 이런 말 전하기 정말 조심스럽지만 요즘 박 상무 부인이 어떤 남자랑 자주 만난다는 소문이 좀 있어. 그의 목소리는 나지막했지만 지훈의 귀에는 천둥처럼 크게 울렸다. 듣자 하니 우리 회사 사람이라던데? 심장이 쿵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 같았다. 우리 회사 사람. 대체 누구란 말인가? 지훈의 표정이 굳어지는 것을 본 윤 부장은 더욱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덧붙였다. 그게 최강민 전무라는 얘기가 있더군. 최강민. 그 이름이 지훈의 뇌리를 강타했다. 부사장 자리를 놓고 자신과 치열하게 경쟁하던 인물. 언제나 한 발 앞서 나가는 자신을 향한 그의 노골적인 질투와 시기심을 지훈은 익히 알고 있었다. 하지만 설마 아내 서연까지 끌어들여 이런 짓을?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일이었다. 지훈은 제대로 된 식사도 하지 못한 채 사무실로 돌아왔다. 머릿속은 그야말로 대혼돈이었다. 최강민과 서연이라니. 믿을 수 없었다. 하지만 동시에 그동안 무심코 지나쳤던 작은 기억의 파편들이 하나둘씩 떠오르기 시작했다. 최근 들어 부쩍 자신의 컴퓨터를 사용하던 서연의 모습, 평소와 달리 비밀번호에 대해 꼬치꼬치 캐묻던 이상한 질문들. 그 모든 것이 불길한 예감으로 이어졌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회사 이메일 계정에 접속했다. 그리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 자신이 미국 출장 중이던 기간에 자신의 계정으로 몇몇 중요한 내부 기밀 정보가 포함된 이메일들이 외부로 발송된 흔적을 발견한 것이다.
명백한 정보 유출이었다. 등골이 서늘해졌다. 이건 단순한 아내의 변심이나 가출이 아니었다. 훨씬 더 치밀하고 악랄한 음모가 숨겨져 있었다. 지훈은 즉시 아이티 부서에 자신의 계정 접속 기록 확인을 요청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도착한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자신의 부재 중 여러 차례 로그인 기록이 있었고 그 접속 아이피 주소는 놀랍게도 최강민의 자택 근처로 확인되었다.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순간이었다. 온몸에 피가 거꾸로 솟구치는 듯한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지훈은 애써 냉정을 유지하려 했다. 감정적으로 대응해서는 안 된다. 놈들의 함정에 빠질 뿐이다. 이제 명확해졌다. 최강민은 서연을 이용하여 자신을 나락으로 떨어뜨리려 했던 것이다. 부사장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지훈은 컴퓨터 화면에 떠오른 명백한 증거들을 노려보았다. 그의 눈빛은 차갑게 빛나고 있었다. 최강민, 그는 이를 갈았다. 네 놈의 더러운 장난은 여기까지다. 하지만 그는 아직 알지 못했다. 이 거대한 배신의 판이 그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게 얽혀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배후에 도사리고 있는 어둠이 얼마나 깊고 추악한지를. 하지만 최강민을 향한 분노와 복수심을 당장 터뜨릴 수는 없었다. 그는 거대한 음모의 그림자 속에서 한낱 사냥감에 불과했으니까. 더 치밀하게, 더 냉정하게 움직여야 했다. 그러나 운명은 그가 숨 돌릴 틈조차 주지 않으려는 듯 다음 날 아침부터 그를 더욱 거세게 몰아붙이기 시작했다. 박상무, 미국 계약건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네. 특허권 관련 조항이 우리에게 치명적으로 불리하게 수정되었어. 긴급 소집된 회의실, 사장의 낮고 엄중한 목소리가 싸늘하게 울려 퍼졌다. 지훈은 그 순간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다. 자신이 목숨처럼 여기던 프로젝트, 태화그룹의 미래가 걸린 계약이었다. 사장은 계속해서 그를 압박했다. 특히 핵심 기술에 대한 특허권 조항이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불리하게 변경됐는데 박상무가 직접 검토하고 최종 서명한 계약서가 아닌가? 지훈은 억울함에 입술을 깨물었다. 사장님, 제가 서명한 계약서에는 분명 그런 독소 조항은 없었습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계약서를 위조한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의 항변에도 불구하고 회의실 안의 모든 시선은 의심과 불신으로 가득 차 그에게로 향했다. 특히 최강민은 마치 모든 것을 걱정한다는 듯한 위선적인 표정으로 지훈을 바라보고 있었지만 그의 눈빛 깊은 곳에서는 만족스러운 미소가 번뜩이는 것을 지훈은 놓치지 않았다. 저 놈이다. 모든 것을 조작한 주범. 결국 그의 부사장 승진은 무기한 보류되었다.
한순간에 영웅에서 역적으로 전락할 위기였다. 회의실을 나온 지훈은 곧바로 법무팀과 아이티 부서에 연락해 계약서의 모든 변경 내역과 시스템 접속 기록에 대한 철저한 내부 조사를 지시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일사의 망설임도 없었다. 이제 물러설 곳은 없었다. 며칠 밤낮으로 이어진 자체 조사와 고민으로 지쳐갈 무렵 그의 회사 메일함으로 발신자 불명의 익명 이메일 한 통이 도착했다. 이것이 당신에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짧은 메시지와 함께 첨부된 것은 작은 음성 파일 하나. 떨리는 손으로 파일을 실행하자 익숙하지만 교활함이 뚝뚝 묻어나는 최강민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그 서류 아주 깨끗하게 처리해. 어떤 흔적도 남기지 말고. 알겠나? 짧지만 강력한 증거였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다. 누군가 이 거대한 음모의 내부에서 그를 돕고 있었다. 한편 사라진 아내 서연의 행방을 쫓던 중 그녀의 신용카드 사용 내역에서 뜻밖의 단서를 발견했다. 최근 제주도에서 몇 차례 결제한 기록이 남아있었던 것이다. 제주도. 그녀가 왜 그곳에 있는 걸까? 최강민과 함께 있는 것일까? 머릿속은 더욱 복잡해졌지만 지금은 감정에 휩쓸릴 때가 아니었다. 지훈은 익명의 제보로 얻은 음성 파일과 함께 최강민의 평소 비정상적인 업무 처리 방식, 과도한 경비 지출 내역 등 의심스러운 정황들을 정리하여 내부 감사팀에 비공식적으로 전달했다. 그는 모든 위험을 감수하고 정면 돌파를 선택한 것이다. 시간이 흐르고 마침내 아이티 부서와 법무팀의 조사 결과가 나왔다. 결과는 놀라웠다. 지훈이 미국으로 출국한 직후 계약서의 디지털 서명 시간과 문서 최종 수정 시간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명백한 증거가 발견되었다. 누군가가 그의 서명 이후 계약서 내용을 교묘하게 조작한 것이었다. 그리고 그의 계정으로 접속하여 기밀 정보가 포함된 이메일을 발송하고 결정적으로 계약서 내용을 수정한 아이피 주소는 최강민의 자택 인터넷망과 정확히 일치했다. 뿐만 아니었다. 아이티 부서는 지난 몇 달간 태화그룹의 핵심 기술 자료와 경영정보 등 수많은 내부 기밀 문서들이 최강민의 개인 컴퓨터를 통해 외부로 지속적으로 유출된 정황까지 포착했다. 이것은 단순한 사내 암투를 넘어선 명백한 산업 스파이 행위였다. 모든 증거를 손에 쥔 지훈은 결전의 시간이 다가왔음을 직감했다. 내일 이사회에서 그는 속으로 다짐했다.
모든 추악한 진실이 만천하에 드러날 것이다. 그의 눈빛은 복수심과 정의감으로 불타고 있었다. 다음 날 태하그룹 이사회 회의실은 숨막히는 긴장감만이 감돌았다. 내 인생을 건, 아니, 태화그룹의 명운을 건 싸움이 지금 여기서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사장과 이사진들의 날카로운 시선이 일제히 내게 쏠렸다. 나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준비한 자료들을 하나씩 제시하기 시작했다. 조작된 계약서의 원본과 사본, 내 이메일 계정의 불법 접속 기록, 최강민의 자택 아이피 주소, 그리고 그의 목소리가 담긴 비밀 녹취 파일까지. 이것이 최강민 전무가 수년간 태하그룹의 핵심 기밀을 경쟁사에 팔아넘기며 막대한 이익을 챙겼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내가 마지막 자료 뭉치를 테이블 위에 던지자 회의실은 믿을 수 없다는 술렁임과 이사들의 경악으로 가득 찼다. 최강민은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 버럭 소리를 질렀다. 거짓말. 전부 박지훈이가 자신의 실수를 덮기 위해 조작한 증거들입니다. 나는 결백합니다. 그의 발악에 가까운 항변에도 불구하고 누구도 그의 말을 믿는 것 같지 않았다. 내가 제시한 증거들은 너무나도 명백하고 치밀했으니까. 결국 이사회는 그 자리에서 즉시 대규모 특별감사팀을 구성하여 진상조사에 착수할 것을 결의했다. 그리고 감사가 진행되는 동안 최강민의 모든 직무는 정지되었다. 며칠 후 감사 결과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충격적이었다. 최강민은 지난 수년간 태하그룹의 핵심 기술과 영업 비밀을 경쟁사에 조직적으로 빼돌려왔으며 그 대가로 거액의 뒷돈을 챙겨온 것으로 드러났다. 그는 단순히 나를 음해하려던 것을 넘어 회사의 존립 자체를 위협하는 파렴치한 산업 스파이였던 것이다. 하지만 나를 더욱 깊은 절망으로 빠뜨린 것은 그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또 다른 진실이었다. 내 아내, 이서연. 그녀가 최강민의 오랜 공범이었으며 그의 범죄에 적극적으로 가담하고 그 대가로 돈을 받아왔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이다. 감사팀이 확보한 서연의 계좌에는 최강민으로부터 여러 차례 거액이 송금된 기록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다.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다. 사랑했던 아내의 배신은 최강민의 그 어떤 악행보다도 더 깊고 아픈 상처를 내게 남겼다. 최강민에 대한 추가 조사가 진행되던 중 그의 사무실에서 암호로 잠긴 낡은 수첩 하나가 발견되었다. 수첩 안에는 알 수 없는 기호들과 이름들, 그리고 거액의 돈거래를 암시하는 듯한 숫자들의 나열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의 비리를 넘어 어쩌면 회사 내부에 더 깊고 거대한 검은 커넥션이 존재할 수도 있다는 불길한 예감을 안겨주었지만 그 수첩의 정확한 의미는 당장 밝혀지지 않은 채 미스터리로 남았다. 태화그룹은 즉시 최강민을 산업기밀 유출 및 업무상 배임 등의 혐의로 형사 고소했다. 나 역시 그와 이서연을 상대로 사기, 재산 빼돌리기, 명예훼손 등 가능한 모든 법적 수단을 동원하여 민사소송을 제기했다. 길고 지루한 법정 다툼 끝에 정의는 마침내 실현되었다. 최강민은 법정 최고형에 가까운 실형을 선고받고 차가운 감옥에 수감되었다. 그의 모든 경력과 명성은 한순간에 물거품처럼 사라졌다. 이서연은 공범 혐의가 인정되어 집행유예를 선고받았다. 민사소송에서도 나는 승소하여 빼앗겼던 재산의 대부분을 되찾을 수 있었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은 후 나는 태화그룹의 부사장으로 정식 임명되었다. 잃어버렸던 명예를 되찾았고 동료들은 이제 존경과 신뢰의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사장의 두터운 신임도 다시 얻었다. 그래, 나는 이겼다. 처절했지만 결국은 이겨낸 것이다. 정의는 실현되었지만 지훈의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는 질문 하나가 무겁게 남아 있었다. 서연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마지막 대면은 피할 수 없어 보였다. 그렇게 모든 것이 법의 심판을 받고 몇 달의 시간이 흘렀을까? 일상으로 돌아와 태화그룹 부사장으로서의 업무에 매진하던 어느 날 오후, 비서로부터 한 통의 인터폰이 걸려왔다. 부사장님, 이서연 씨라는 분께서 면회를 요청하셨습니다. 굳어있던 심장이 다시금 세차게 뛰기 시작했다. 올 것이 왔다는 예감과 함께 나는 짧은 침묵 끝에 마지막으로 한 번 그녀를 대면하기로 결심했다. 얼마 후 내 집무실 문이 열리고 이서연이 들어섰다. 미안해요. 지훈 씨. 정말 미안해요. 내 앞에 선 그녀는 과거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자신감 넘치고 화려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한없이 초라하고 낯선 모습으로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고급 브랜드의 옷과 가방 대신 수수하다 못해 허름해 보이는 옷차림. 한때 빛나던 눈은 깊은 절망과 피로감으로 흐릿했다. 나는 차가운 시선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물었다. 왜 그랬지? 이유가 뭐였어? 내 목소리는 감정 없이 메말라 있었다. 그녀는 흐느끼며 입을 열었다. 처음에는 외로움과 돈 때문이었다고 했다. 내가 너무 바빠 늘 혼자였고 그때 최강민이 접근해 회사 내부 정보를 조금만 알려주면 큰 돈을 주겠다고 유혹했다는 것이다.
순간의 잘못된 선택. 하지만 한 번 발을 들인 후에는 빠져나올 수 없었다고 최강민이 계속해서 더 많은 것을 요구했고 거절하면 모든 것을 당신에게 폭로하겠다고 협박했다고 변명했다. 그럼 나한테 말했어야지. 왜 나를 배신했어야 했냐고. 이십 년의 세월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그 배신감은 여전히 내 가슴을 후벼 파는 듯 했다. 그녀는 고개를 들어 눈물로 얼룩진 얼굴로 나를 바라보았다. 두려웠어요. 당신이 날 떠날까 봐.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잘못은 눈덩이처럼 커져만 갔고 침묵이 흘렀다. 창밖으로는 서울의 야경이 화려하게 펼쳐져 있었다. 한때 저 야경을 함께 보며 미래를 꿈꾸던 시간도 있었는데 이제 모든 것이 부질없게 느껴졌다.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없을까? 내가 정말 잘못했어. 용서해줘. 그녀의 간절한 목소리가 사무실에 울렸지만 내 마음은 이미 오래전에 얼어붙어 있었다. 서연아, 단 한 번이라도 내게 솔직했더라면, 최소한의 기회라도 주었더라면 어쩌면 달라졌을지도 모르지. 하지만 이제 너무 늦었어. 당신이 저지른 일의 대가는 당신 스스로 감당해야 할 몫이야. 내 단호한 말에 그녀의 눈에서 마지막 희망의 빛마저 사라지는 것을 보았다. 그녀는 천천히 일어섰고 문 앞에서 마지막으로 나를 돌아보며 힘겹게 말했다. 행복하게 살아, 지훈 씨. 문이 닫히고 그녀의 발소리가 복도를 따라 멀어져 갔다. 그것으로 우리의 이십 년 인연은 완전히 끝났다. 가슴 한구석이 아려왔지만 동시에 묘한 해방감도 느껴졌다. 그로부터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나는 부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했고 회사는 눈부신 성장을 거듭했다. 그리고 마침내 전임 사장님의 뒤를 이어 태화그룹의 회장 자리에 오르게 되었다. 꿈만 같았다. 한때 모든 것을 잃었던 내가 이제는 국내 굴지의 대기업을 이끄는 최고 경영자가 된 것이다. 최강민은 출소 후 업계에서 완전히 매장되었다는 소식을 간간이 들었다. 그 누구도 그를 고용하려 하지 않았고 그의 경력은 회생 불가능할 정도로 망가져 버렸다. 한때 나를 그토록 질투하고 음해했던 그의 비참한 결말이었다. 어느 늦은 저녁, 퇴근길에 우연히 허름한 식당 앞을 지나게 되었다. 창문 너머로 익숙한 뒷모습이 보였다. 이서연이었다. 그녀는 식당에서 힘겹게 음식을 나르고 있었다. 잠시 눈이 마주쳤지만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는 것으로 인사를 대신했다.
그녀의 눈에는 깊은 후회와 체념이 어려 있었다. 한때 화려했던 삶을 살던 그녀가 이제는 남의 시선을 피해 밤늦게 일하는 모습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차를 몰아 집으로 향하며 생각했다. 그녀의 몰락을 보며 통쾌해야 할까? 하지만 그런 감정은 들지 않았다. 그저 인생의 선택에 따른 당연한 결과일 뿐이라고 여겨졌다. 나는 이미 복수라는 감정을 뛰어넘어 있었다. 진정한 복수는 상대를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잘 사는 것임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그래, 이것이 바로 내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었다. 새로운 성공의 정점에서 박지훈은 쓰라림이 아닌 값진 교훈에 대한 감사함으로 지나온 격동의 시간을 되돌아보았다. 새로운 성공의 정점에서 나는 쓰라림이 아닌 값진 교훈에 대한 감사함으로 지나온 격동의 시간을 되돌아보았다. 인생이 한판의 바둑이라면 때로는 가장 중요하다고 믿었던 바둑돌을 잃는 것이야말로 전체 판세를 읽고 최종적인 승리를 거머쥐는 방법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곤 한다. 태화그룹 회장 박지훈으로서 나는 종종 신입사원 연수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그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는다. 그 자리에서 나는 항상 신뢰, 윤리, 그리고 정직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한다. 기업 경영뿐만 아니라 인생 전반에 걸쳐 이것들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지 내 경험을 에둘러 이야기하곤 한다. 개인적인 시련을 구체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지만 내 말 속에 담긴 뼈아픈 교훈들은 젊은 그들에게도 충분히 전달되리라 믿는다. 위기는 언제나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위기 속에서 좌절하고 무너지기보다는 그것을 발판 삼아 더욱 강해질 기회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어떤 문제에 직면하든 항상 법과 원칙에 따라 해결책을 찾는 것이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강단에선 내 목소리는 확신에 차 있었다. 한때 모든 것을 잃고 나락으로 떨어졌던 내가 감히 할 수 있는 이야기였다. 문득 가난했지만 정직하게 살라던 어머니의 가르침과 평생 고생만 하신 부모님의 얼굴이 떠올라 가슴 한구석이 뭉클해졌다. 그분들의 희생과 사랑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있었다. 회장실 창밖으로 펼쳐진 서울의 역동적인 풍경을 바라보며 나는 다시 한번 되새겼다. 나는 내 인생 가장 거친 폭풍우를 헤쳐나왔고 잃어버린 것들을 되찾았을 뿐만 아니라 훨씬 더 큰 성공을 이루었다는 사실을. 물론 최강민의 그 암호 수첩처럼 여전히 풀리지 않은 의문으로 남은 조각들도 있다. 어쩌면 그 뒤에는 더 거대한 어둠이 숨겨져 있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나는 더 이상 그 미스터리에 얽매이지 않기로 했다. 과거는 과거일 뿐 중요한 것은 현재와 미래이니까. 진정한 행복과 성공은 복수심을 채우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었다.
의미 있는 삶을 스스로 만들어 나가고 사회에 기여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 속에 있었다. 입가에 잔잔한 미소가 떠올랐다. 그것은 온갖 시련을 이겨낸 자만이 가질 수 있는 내면의 평화와 미래에 대한 굳건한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미소였다. 진정한 승리란 결국 어두운 유혹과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다. 그날 밤 서울의 별이 유난히 밝게 빛나고 있었다. 나는 그 별빛 아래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을 다짐했다. 과거의 그림자에서 완전히 벗어나 오직 빛나는 미래만을 향해 나아갈 것이라고.